저녁에 길을 걷다 보면 계속 돌아가고 있는 간판, 미용실이나 이발소 앞에 걸려있는 간판과 비슷하게 생겨서 그냥 이발소라고 생각하고 넘어갈 수 있지만 너무 늦은 시간까지 영업을 하고 있어서 뭔가 다른 곳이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직접 들어가서 확인해 볼 기회가 없어서 어떤 곳인지 정확하게 알지는 못했는데요. 그래서 그 궁금증을 풀어드리기 위해서 저희 제작진이 직접 취재해보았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그냥 뭐 하는 데인지 궁금해가지고 왔는데.
마사지예요, 마사지.
아, 마사지예요?
예.
아, 이발소 이런 게 아니라.
아니.
아, 예, 수고하세요.
예.
첫 번째로 찾아간 업소, 이발소가 아니라 마사지를 하는 곳이라면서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저희 제작진은 더욱 자세한 정보를 얻기 위해서 다른 업소를 찾아가 보기로 하였습니다. 실내는 자주색 조명으로 가득했고 뭔가 평범한 이발소와는 다른 느낌이었습니다. 50대에서 60대로 보이는 사장님은 여긴 젊은 사람들이 오는 곳이 아니라며 내보냈습니다. 저희 제작진은 여기에서 취재를 마무리하기에는 아쉬웠고 다른 업소를 또 찾아가 보기로 하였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 그거 뭐 하는 데인지 궁금해가지고 왔거든요.
마사지하고 서비스 해드려요.
아, 마사지요? 아, 이발소 이런 게 아닌가요?
그래서
아, 그거 빙글빙글 돌아가가지고 머리 하는 데인 줄 알고.
우리는
아, 그 마사지면은 그 마사지만 하는 데인가요? <laughs>
마사지하고 서비스까지 해드려요.
서비스면 이제
아이, 그거는 이제 알아서 해주니까.
아, 사장님이 해주시는 건가요?
사장 아니에요. 일하는 사람.
직접 해주시는 건가요? 가격이 10만 원이요?
10만 원.
10만 원이면 마사지에 서비스까지. 현금으로 해야 되죠? 현금.
네, 카드 있어요?
예. 아, 그러면 제가 10만 원이면은 제가 딴 데 둘러보고 올게요.
그 카드
예, 예, 예. 예, 수고하세요. 역시 이발소는 아니고 마사지를 하는 곳이라는 업소, 그리고 마사지뿐만 아니라 다른 서비스도 있다고 하였습니다. 예, 뭐 하는 데인지 궁금해가지고.
예.
안마하고 서비스 해드려.
아, 안마하고 서비스요? 아, 저는 이거 빙글빙글 돌아가서 그러니까 이발소인 줄 알고.
네. 머리야 지금 안 자르죠.
예.
머리 안 자르셔도 되겠는데.
<laughs>
<laughs> 안마도 다 돼.
예.
안마요? 가격이 얼마인가요?
가격이 9만 원.
9만 원이요? 그러면 이제 서비스는
다 해드리고.
이게 어디까지 가능한지?
알아서 잘해드려.
직접 해주시는 건가요?
나 잘해드려. <laughs>
그러니까 다른 분이 있는 건 아니죠? 아, 직접 해주시는 건가요? 아,
들어오세요.
일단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뭔가 마사지를 핑계로 다른 행위를 하는 것 같은 업소. 일단 저녁에 돌아가고 있는 간판이 있는 업소에 들어가면 이발소가 아니라 마사지를 하는 곳이며 50대에서 60대로 보이는 사장님이 9만원에서 10만원 정도의 비용을 받고 마사지와 함께 다른 서비스를 진행해 준다라는 정보를 알려드리면서 지금까지 따따블이었습니다.